근데 아이고 이제 아까보다 이제 마스크 벗은 분들이 참 많다야. 내 처음에 여기 아까 아침에 이렇게 오신 분들 보니까 전부 다 마스크를 껴가지고 하나 누가 누군지 못 알아보겠어요. 세상에나. 왜 잘생긴 얼굴들 왜 가리고 있어요? 그래. 아유 세상에나 이게 보아가 알아볼 수가 없어. 제가 이제 여기 오늘 딱 십일 개월 되는 날이에요. 모란장에. 근데 웬만하면 우리 엄마 아버지 얼굴 다 제가 이제 알거든요. 사실은. 근데 이제 마스크를 쓰니까 말이요. 하나도 못 알아보겠는 거예요. 세상에. 아이고 인사를 하고 싶어도 인사도 할 수가 없고 그러더라고. 아이고 세상에. 어제도 지금 뭐 코로나인지 뭐 바로나인지 때문에 세상이 시끄러워요. 그런데도 여기 오신 분들은 목숨을 걸고 오셨다고 난 생각을 해요. 맞잖아요. 그죠? 그래서 진짜 대단하신 우리 엄마 아버지, 우리 언제 오빠들이 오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여기 오신 분들을 위해서 보아가 박수를 그냥 한번 쳐드리고 싶어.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 아이고 세상 고마워요. 감사해요. 오셔서 예, 고맙습니다. 세상에. 예, 오늘도 이제 깜찍이 품바 공연장에 이렇게 오셨으니까 지금 이제 여기 오신 시간만큼은 걱정 근심 다 털어버려요. 그냥 여 그냥 이 자리에서 그냥 음악하고 그냥 씨름하면서 그냥 저희들하고 그냥 짝짝꿍해서 놀면 되는 거예요. 뭐 별거 없어요. 그죠? 오늘 이 시간은 가고 나면 다시는 올 수가 없어요. 이 시간, 이 순간을 즐기면 되는 거예요. 그래요, 안 그래요? 이 맞아요. 그래 이제 요번에는 이제 곰배령 하고 이제 이력서 두고 갈게요. 그래요. 예. 선생님 부탁드려요.
이제 요번에는 이어서 갑니다.
뭐야, 곱빼기예요?